아, 이제 구름이 섞였네요. 이제 구름이 섞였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이제 일출이나 노을을 담다, 담다 보면 수시각각으로 그 모양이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오 분 내에 뭐 삼 분 내에 막 이렇게 다 잽싸게 잽싸게 그거를 잡아야 됩니다. 아까도 둥근 예쁘게 올라오는 장면이 많았거든요. 근데 다른 데 장면이 또 예쁜 데가 많아가지고 너무 예쁜 장면이 많다 보니까 하나는 포기해야 됩니다. 그렇게 이제 생각하다 보면, 예, 인생 사는 데서도 다 가질 수 없다. 포기할 때는 포기해야 된다. 예, 그 중에서도 자기 마음에 와닿고, 예, 마음에 드는 것을 하나만 선택해서, 예, 그렇게 갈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르는 거죠. 욕심이 과하면 화를 부르고 건강을 잃습니다. 아, 그런데 이제 인생은 보면 백이십 세까지 사는 게 맞아요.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. 엄마 아빠 사랑으로 태어, 태어나가지고 아기 때 못 모르고 그냥 막 동물적인 습관으로 다, 어? 본성으로 다 그냥 살아가는 거예요. 그렇게. 그게 육십 년을 살아가는 겁니다. 우리가 뭐 아기 때 뭐 열 살 때, 스무 살 때, 서른 살 때 그런 자아가 완전히 형성되기 전에 삶이 그렇게, 예, 마음에 들기가 쉽지가 않죠. 예, 그렇게 방황하면서 자아를 깨달아 가는 게 이제 일 갑자 육십 년, 예, 육십 년 지나면 이제 다 그때 이제 새롭게 보이는 부분들이 많죠. 그러면 그 성숙된 인격으로 다시 마음을 비우면서 가볍게 세상과 같이 주변 사람들과 소통을 하면서 이렇게 또 지내보면 정말 또 새로운 세상이 보이잖아요. 그렇게 해서 또 육십 년을 살면 그때서 이제 바로 이제 어른으로서 좀 삶을 살아가는 거죠. 그렇게 하다 보면 백 세쯤, 구십 세 때쯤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몸이 가벼워지는 거예요. 몸이 가벼워집니다. 다 근육이 빠져나갔기 때문에. 그때 가볍게 백이십 세가 되면 홀연히 하늘로 떠나가는 거죠. 그래서 인생은 백이십 세가 제가 볼 때는 맞는 것 같아요. 육십 세까지는 그냥 몸모르는 본성적인 삶이고, 육십 세 넘어서는, 그러니까 육십일 세는 이제 한 살이라고 보면 됩니다. 육십일 살은 육십 년, 육십 살은 네, 영 살, 그 다음에 육십일 살은 한 살, 다시 태어나는 어른으로서의 태어나는 예, 성인 한 살, 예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, 뭐 아침부터 개소리냐라고 하실 수 있지만 상당히 저는 그 부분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물론 이제 누가 얘기한 건 아니고 제가 생각을 하고 이렇게, 이렇게 학술지나 뭐 이렇게 종교 이런 거 가끔씩 인터넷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 사람 신체는 뭐 한 백오십 살까지 물리적으로 살 수 있는 그 생명력을 가지고 있는데, 이제 스트레스와 이제 그런 거에 의해서 수명이 짧아진다고, 예, 그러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리고 삶의 원천은 사랑입니다. 사랑. 가족 간의 사랑, 연인과의 사랑, 친구와의 사랑, 우정, 그 다음에 정, 뭐 이런 거로 살아가는 거예요. 사실은 뭐 현대 문명이 발달하기 전에 아프면 금방 사망하는 문제는 있었지만 먹고 사는데 뭐 크게 뭐 문제가 있었을까요? 예, 예, 감사합니다.